김명진 TV 개국 기념으로 오늘은 아주 귀중한 분을 모셨습니다. 내년 1월 6일 탄신 100주년을 맞는 김대중 대통령입니다. 지난 5월 7일 광주에서는 김대중 재단 창립을 위한 정주전남 발기인 대회가 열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 민생경제 위기, 외교 참사, 남북 긴장 고조 상황에서 우리 김대중 대통령을 그리워하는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DJ 대통령이 묻고 MJ 김명진이 답하다, DJ가 묻고 MJ가 답하다라는 대담 프로그램을 특별히 마련을 했습니다. 대통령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아주 반갑습니다.
네, 뵙고 싶었습니다.
아유, 우리 김 대표 오랜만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아, 참, 이말 보기 때깔이 좋아.
오랜만입니다. <laughs> 요즘 즐겁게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주 김명진 TV가 개국했다 해가지고, 예, 제가 왔어요.
네.
근데, 아, 저 뭐 좀 많이 물어도 봐야 되고, 예, 현안도 좀, 내가 좀 질문을 하려고 왔어요. 괜찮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아, 저, 김명진 대표는 내가 대통령 할 적에, 정무수석도 했었지. 그죠?
네, 정무수석실 행정관 했습니다.
그리고, 공보수석 때도 있었어.
공보수석실 행정관도 있었습니다.
그렇지. 그리고 대통령직 인수위 때 아주 또 같이 함께해온, 예, 어찌 보면, 네, 노력형이 아주 좋은 사람이에요.
네.
아주 안 할 수가 없지. 아니, 그리고 요즘 저 광주 서구갑에서 그 주민들하고 소통하는 걸 내가 봤는데 아주 서민들을 또 생각하고, 뭐,
네, 오랫동안 지금 한 6년 동안 서구 갑 지역을 구석구석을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예. 아니, 그만큼 또 응축이 됐어요.
네.
그만큼 주민들하고 소통하기 위해서 노력했고, 내가 그 모습 보니까 아주 내가 감개가 무량했습니다. 예, 좋았어요. 이제 그거를 잘 만들어가지고, 그 본인의 꿈을, 예, 하나씩 펼치고, 또 그것도 좋은 결과가 있으길 바라겠습니다.
네. 대통령님의 철학과 정신을 계승한 DJ 대통령 정치인, 3세대 정치인으로서 부끄러움 없이 그동안에 쌓았던 모든 에너지를 다 간절하게 쏟아 붓겠습니다.
예.
네.
예, 아주 좋은 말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예. 내가 좀 질문 좀 하겠습니다. 어제 윤석열 정부 출범 1년 기자회견도 안 하고, 뭐 자화자찬 홍보 영상만 내버렸다, 이런 말들이 많더라고. 그래서 나는 성과는 성과대로, 예? 그러잖아요?
그러셨죠. 네.
그리고 부족한 건 부족한 대로, 예, 나는 국민한테 그래 알리려고 노력했고, 그것도 행동을 실천을 했는데, 예, 어떻게 생각해요?
맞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대통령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자는 1호 국민이다.
응.
우리가 잘한 것은 잘한 대로 설명을 하고 또 못한 것은 따끔하게 지적을 받아서 평가를 받아가지고 수정을 해야 된다.
그러지.
이렇게 말씀하셔서 기자들 만나고 소통하는 것을 즐겨하셨어요. 당연히 취임 1주년에도 기자회견을 하셨고요. 그런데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은 취임 1주년인데 신년 기자회견도 안 했거든요. 근데 취임 1주년 기자회견도 하지 않고 그 대선 후보 시절에서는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그런 약속하고는 역행하는 행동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아, 그랬어요? 아하.
그래서 청와대에서 나와가지고 용산으로 비서실을 옮길 때 하는 얘기가 청와대가 구중심처니까 국민들하고 기자들하고 소통이 잘 안 된다.
응. 아하.
그러니까 용산으로 옮기겠다 하고 아주 급하게 옮겼지 않습니까? 그런데 도어 스태핑도 없어지고 또 인터뷰를 하는데 인터뷰도 특정 언론 조선일보하고만 했답니다.
응. 아, 그래요?
그때. 예.
아니, 이거 조선일보만 너무 좋아하면 안 되지. 아유, 다른 언론사도 있고, 이건 뭐냐면 형평성에 맞지 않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이고, 지금은 좀 그쪽에 조선일보 도와주는 것 같지만, 힘 빠져버리면 예, 김 빠진 맥주 되어버려요. 예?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다른 언론들의 불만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떻게?
아, 그러면 안 되는데, 이거 참 걱정입니다.
네.
아무튼 그 윤석열, 예, 대통령의 지난 1년, 예, 돌아보니까, 그리고 MJ께서는 어떤 생각이 들어요?
제 판단은 독선, 독주, 독단, 이 3독의 바이러스에 오염된 1년이었다.
음, 아하,
다시 말해서 한마디로 하면은 불통의 1년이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인사나 외교나 민생, 안보, 안전 이런 부분이 모두 다 참사 수준입니다.
아,
5대 참사로 얼룩진 1년이었다라고 하는데요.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인사 부분만 말씀을 드리면은요. 아주 불균형 인사가, 지역차별 인사가 심각해요.
아,
내각하고 대통령실에 내각의 장관이나 대통령실 수석 중에 호남 출신이 딱 한 명입니다.
예, 예. 한 명? 아니, 어찌 그러지?
한 명.
아니, 골고루 해가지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니에요?
탕평 인사를 대통령님은 처음에 출범할 때 비서실장을 TK 출신 김중건 비서실장을 시키면서 탕평 인사, 통합 인사, 통합정부를 추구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 그렇죠. 대구 출신이지. 그렇지. 그렇죠.
그런데 지금은 딱 한 명인데 그것도 이상민 장관은 지금 탄핵돼가지고 직권 정지 상태 아닙니까? 그렇게 불통으로 민주주의가 지금 퇴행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그래서 대통령님 시절을 그리워하고 대통령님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 제가 민주주의를 위해 뛰었고, 무엇보다도 국민을 위해 뛰었죠.
예.
예, 제가 대통령이라서 권위가 있는 것이 아니고, 권위를, 그냥 권력을 가지려고 했던 거 아니에요. 그래 제가 예, 독재 정권도, 예, 그 독재 정권을 위해서 싸웠잖아요. 국민을 위해서. 그럼 이제 이 인사 부분도 얘기 들어보니까 좀 골고루 했으면 좋겠구만. 아니, 윤 대통령이 그 정도 했어요.
네, 지역차별 불균형 인사 문제가 아주 심각합니다.
아니, 근데, 예. 아, 요거 좀 우리하고 생각이 많이 다른데, 이 문제가 좀 있다.
네.
아, 근데, 아니, 1년 동안 야당 그 대표들하고 회동이 한 번도 없었다. 요거 좀 맞는 말이요?
그래서 제가 독선적이라고 규정을 하는 겁니다. 야당 대표를 대화의 상대로 생각하는 게 아니고 대통령님은 이회창 대표를 수시로 만나셨어요.
예.
야당 대표들을.
아니, 그랬죠.
네.
그랬죠.
그러니까 대화의 상대로 생각하지 않고 무슨 잠재적인 범죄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저 사람들은 곧 있으면은 감옥에 갈 사람인데 내가 뭐하러 만나느냐 이런 생각을 하더니 전혀 맞지를 않고 또 한 번도 안 만나다가 또 느닷없이 원내대표를 만나겠다고 제안을 했어요.
아.
그런데 이건 아니 야당 대표는 안 만나고 원내대표를 만난다 하는 것은 뻔한 의도 아닙니까? 그건 야당을 균열시키고 갈라치기 하려고 하는 그런 의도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곽광원 원내대표가 야당 당대표를 패싱하고 내가 만날 수 없다 이렇게 반응을 했어요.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의 불통 때문에 이런 정치 실종이 아주 심각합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요, 대통령님 정치가 항상 소통과 협치가 중요하다고 가르쳐 주셨지 않습니까?
예, 말해요. 아니, 당연하죠.
그래서 지금은 못마땅하긴 하지만은 차선책으로 지금 너무 정치 대립이 심해가지고 국민들의 삶이 민생이 너무 어렵고 인사, 외교, 참사, 남북관계 심각하니까 우리가 먼저 차선책으로 야당 원내대표끼리라도 먼저 만나가지고 협치의 물꼬를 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차선책을 좀 저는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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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아주 좋은 생각 같은데요? 아주 좋아. 그저 뭐냐, 정치는 대화를 자꾸 해야 됩니다. 그래야 소통이 되고, 뭔가 거기서, 어? 국민을 위한 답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요즘 국민의 삶이 얼마나 힘듭니까?
맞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회동 형식을 둘러싸고 그런 기싸움 하는 것보다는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으니까 여야 정이 좀 성의 있는 만남을 시작을 해가지고 정치 복원을 해서 선의 훈한 쉬운 건 쉬운 거대로 먼저 해결하고 어려운 것은 또 뒤로 미뤄가고 그렇게 해서 물꼬를 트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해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 예. 그래요. 아주 좋은 생각이고. 저 엊그제, 그 기식기, 기시단가, 기시다 총리? 예, 아무튼 잘 모르겠어요. 내가 하늘나라에서 와가지고 완전 뭐 기시다 총리, 예, 그 총리가 왔다 갔다 하면서.
예. 기시다입니다. 기시다. 예.
아, 그 기시다 왜 온 거예요?
3월 달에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을 방문했는데 거기에 대한 답방 형식으로 왔습니다.
예.
그게 이제 셔틀 외교라고 하지 않습니까? 오고 가고 했다라는 것 때문에 12년 만에 왔는데 <coughs> 와서 뭐 특별하게 성과는 있었던 것 같지 않습니다. 본인들은 안보 문제, 경제 문제에 성과가 있었다고 하는데 국민들은 굉장히 좀 실망이 큰 그런 정상회담이었습니다.
아, 근데 뭔 이야기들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미일 안보 협력 강화, 한미 간의 워싱턴 선언을 해가지고 무슨 확장 억제력을 강화하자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예.
거기에 일본도 이제 끼어가지고 한미일이 안보 강화를 하자 이런 것들이 주로 논의가 됐습니다.
예.
네.
아, 그러면 일제강점기 강제노동 피해자들에 대한 사과, 이런 거 제대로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 있어요?
국민들이 제일 기대했던 게 바로 그거였거든요.
그렇지, 중요하지.
반성과 사죄. 과거에 일제강점기 때 억울하게 강제 노역에 시달린 우리 양금숙 할머니를 비롯해가지고 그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에 대해서 반성과 사죄를 기대를 했는데 기시다가 와가지고 자기는 혹독한 환경 속에 힘들고 슬픈 경험을 한 사람이 생각하면 가슴이 아프다.
기본 아니에요, 기본?
이런 개인적인 소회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 그렇지.
그것도 정식으로 이야기한 게 아니고 기자가 물어보니까 답변하는 형식으로. 그래서 국민들이 아주 분노를 했죠. 이게 이제 한일 관계를 물컵의 비유를 많이 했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물컵의 절반을 태웠으니까 일본이 마저 절반을 채울 것이다. 그 절반이라는 것은 제일 중요한 것은 반성과 사죄, 과거에 대해 사죄, 예, 사죄였는데 그러기는커녕 뭐 가슴 아프게 개인 소회를 한마디 이야기하면서 반 물컵에 물 한 방울 떨어뜨리고 간 결과가 되었습니다.
사죄, 사과, 사죄. 아니, 기시다 총리는 일본의 총리 아니에요? 아니, 개인적인 사연만 늘어놓고 하면 어쩌면 공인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과의 주체도 정확하게 해야 되고 메시지도 정확하게 해야 되고 가해자도 명확하게 해야 되는 것일진데 그런 게 없이 모호하게 가슴이 아픕니다.
일본을 대표하는 사람이
이런 정도로만 하고 가버렸어요. 그래서 국민들의 분노가 큽니다.
책임도 안 지고.
역시.
그래서 2018년도 오부치 총리 기억나시죠? 나랑 회동했던 거.
대통령님하고 회동하셨잖아요.
그렇지. 그 이야기 한번 해봐.
그 오부치 총리는 그때 대통령님한테 통절한 반성과 마음으로부터의 사죄를 드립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했어요.
그렇지.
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그래도 마음이 조금 많이 누그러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앞으로 이제 미래 발전적 한일 관계를 얘기를 하는데, 발전적 한일 관계라는 것은 명확한 역사 의식의 인식부터 시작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언제든지 흔들릴 수 있어요. 모래성 같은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과거를 팔아가지고 미래를 우리가 살 수 있습니까?
음.
정말 대통령님 시절이 그립습니다. 그때 대통령님은 오부치 총리하고 그 정상회담 준비하기 위해서 제가 비행기 타고 가는데 모시고 갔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렇지.
거기서 연설문 한 줄을 더 고치려고 비행기 안에서도 고쳐서 저한테 주면 제가 저기 외교비서실에 전달해주고 고치고 보완하고 고치고 보완하고 해가지고 이런 통절한 반성과 마음으로부터 사과, 이걸 받아내셨던 거거든요.
음. 그렇지. 내가 그리고 또 오부치를 만나가지고 오부치한테 오찌를 먹은 적이 없어요.
네. 네.
오찌 먹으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죠?
미래, 건강한 한일 관계 미래를 위해서, 그리고 일본하고의 미래의 동반 성장을 위해서, 그렇지만은 과거는 분명하게 직시를 해야 된다.
예. 그렇지.
가해자가 분명한 사과가 있어야 된다. 이런 것은 양보할 수 없다.
과거의 역사 청산은 이거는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 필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것이 없이 어떻게 미래가 밝아지고 이 대한민국을 넘어서 이 전 세계가 어떻게 이게, 미래가 밝아질 수 있겠어요? 그걸 제가 항상 말했던 민주, 인권, 평화.
그렇습니다.
이거 기본이 돼야 되는데. 그리고, 저 뭐야, 내가 그 후쿠시마, 그 저 오염수 관련해가지고, 우리 사찰단 파견하기로 했다면서, 아, 어떻게 됐어요?
네, 네.
철저히 검증해야지.
그러니까 방금 말씀하셨듯이 사찰단을 보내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사찰단.
그런데 여기서 이번에 발표한 것은 시찰단이에요.
시찰단, 사찰단 뭐가 달라요?
검증하고 사찰은 정확하게 우리가 보고 싶은 데를 찾아가서 시료도 채취하고 이게 방사선에 문제가 있을 거다라고 정확하게 사찰하는 거고, 시찰은 그냥 이렇게 둘러보는 겁니다. 그건 일본이 보여주고 싶은 것만 보이고 감추고 싶은 것은 감추고, 우리가 판문점 시찰단 하면은 가서 가만히 앉아서 설명하는 것 보고 오는 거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냥 하고 오고. 그렇지. 예.
사찰단을 보내야 되는데 시찰단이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건 검증을 할 수 있다라고 했는데, 일본의 경제산업상이 아, 이번에 오는 분들은 시찰단이지 검증하러 오는 게 아니다.
그렇게 양국의 해석이 극과 극으로 갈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가면 일본에서 그렇게 나오면 안 되죠. 이거 언론국가 넘어가겠다는 소리 아니야.
그러니까 그렇죠.
보여주기 식으로 하고, 그 사찰하고 시찰을 우리 국민들이 예, 제대로 이걸 알고, 예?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오염수를 이제 방류하는 명분으로 쌓는 들러리 역할을 한국을 삼으려고 하는 의도가 있는 것 같아요.
덮으려고 그러면 덮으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이거.
그러니까 그게 오염수가 방류하고 아니 너희들도 와가지고 시찰하고 다 갔지 않느냐. 세계단은 가장 가까운 한국도 시찰하고 가서 별 문제가 없다라고 해서 우리는 방류하겠다. 그런 명분의 들러리로 삼으려고 하는데
예, 알맹이 없는 명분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생각해요?
그런 거에 대해서 의도가 분명해 보이는데 우리 윤석열 대통령과 우리 정부에서는 거기에 같이 뭐 놀아나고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걱정입니다. 지금 우리 완도, 해남, 진도 이런 쪽에는 미역, 다시마, 또 전복 이런 어업들 생산들이 많은데 그게 만약에 오염수가 방류가 되면 원전 오염수가 방류가 된다면 우리 국민들이 해산물을 사 먹으려고 하겠습니까?
아, 큰일 나지.
그럼 우리 어민들은 지금도 어려운데 완전히 그 뭐 초토화되는 상황입니다.
아, 당연히 안 되지. 아, 이거 심각한데?
그리고 그 이제 오염수가 방사선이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해산물을 누가 사 먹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건 심각한 국민적 저항이 있을 걸로 예상이 돼서 시찰단을 보내지 말든지 아니면 전문가들을 포함시켜 가지고 철저하게 그 오염수가 지금 일본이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거든요.
그래야죠. 예.
그럼 문제가 없으면은 농업용수나 공업용수로 쓰면 되지 왜 방류를 합니까?
그렇지. 본인들은 안 쓰죠. 안 쓰면서 방류를 하냐 말이에요.
본인들은 안 쓰고 방류를 내려고 하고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말이 안 되는, 아니, 초등학생한테 물어도 이것은 정답이 그거지.
이건 제가 보기에는 정말 심각한 문제여서 아마 국민적인 큰 반발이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걱정이 큽니다.
아, 지금 한미일 간, 예?
네,
이 동맹이 지금 아주 강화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아주 걱정이 큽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한미일이 한국하고 미국이 협력 체제를 강화하는 것은 좋아요. 우리는 우리의 동맹 국가니까. 근데 한미일 군사 동맹이 같이 하면은 유사 동맹 수준으로 되게 되면은 당연히 북한, 중국, 러시아도 결속이 강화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그럼 대립이 격화되죠.
그러겠지.
그럼 대립의 격화의 최전선이 어딥니까? 한반도입니다.
예, 맞아요.
가서 한반도 북중러 결속이 강화되고 그 이제 그 피해는 고스란히 우리가 가장 크게 보게 될 것입니다. 특히 중국은 우리나라하고 제일 교역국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지.
지난번에 요소수 문제 있었잖아요, 대통령님.
맞아요.
요소수 문제 중국이 수출을 안 해버리니까 우리 모든 산업이 모든 차량이 화물차들이 다 올스톱 해가지고 경제가 중단될 뻔했어요.
예. 시험에 쳤지.
그런 전략 산업 물자를 가지고 있는 게 200개가 넘습니다, 중국이.
그러면은 한미일끼리 결속 강화하고 중국하고 적대적으로 되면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갑니까? 따라서 중국하고 러시아하고도 그 다자 외교, 균형 외교 하는 그런 안전장치가 필요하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맞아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서로 비유하자면, 아, 여기 오른쪽에 가서도 좀 불 뜯어먹고, 예, 왼쪽으로 가서 좀 뜯어먹고, 양쪽으로 다 뜯어먹어야지.
네네.
아, 우리가 좀 도랑에 든 소라고 생각을 해야죠. 그러지 않아요?
대통령님이 항상 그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는 도랑에 든 소다.
그러지?
그러니까 미일하고도 가깝게 지내고 중로하고도 균형 있게 지내야 된다.
그럼요.
이걸 말씀하셨는데 그걸 좀 이 정부가 윤석열 정부가 꼭 좀 되새겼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아주 김행 대표가 아주 해안을 갖고 있어요. 그리고 정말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이 느껴집니다.
대통령님한테 다 배운 결과입니다.
내가 그랬듯이 또 우리 김 대표가 또 이렇게 계속해서 이어가주는 것 같아서 아주 좀 뿌듯하고, 예, 그리고 항상 내가 말하지만 코인 같은 거 하지 마요.
네. 네, 김남국.
카지노 이런 거 하지 마.
저 카지노 안 갑니다.
로또도 사지 마요.
네, 로또도 안 합니다.
오로지 내가 가난한 정치인으로서 살더라도 국민들한테 존경받고 항상 늘 겸손하고 그런 정치인이 돼야지 대한민국의 그 역사를 좀 잘 좀 써주기를 제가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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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행동하는 양심, 내가 항상 말한 그 행동하는 양심을 지켜갔으면 좋겠다.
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대통령님의 정신과 철학을 잘 계승해서 대통령님의 DJ 3세대 정치인으로서 조금도 손색이 없고 부끄러움이 없게 간절하고 절실하게 그러면서 제일 중요한 겸손하게 국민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조태구알 필요합니다. 욕 아니에요. 요즘에 우리 MZ세대들이 말한 조태구알, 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무슨 말이시죠?
아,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요겁니다.
네. 첫 댓글. 우리
그래서 조태구알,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게 좀 열려 있어야 돼요.
네.
김 대표 반가웠지요.
네.
예, 자주 불러주고 시간 되면은 매번 출연해도 될까?
예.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네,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대통령.
예.
네.
자, 이제 갑니다.
네, 고맙습니다.
안녕. 자, 가요.
네.
예, 행동한 양심으로 갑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민주인권 평화!
민주인권 평화 화이팅!
예, 화이팅! 예, 갑니다, 이제. 아, 진짜 가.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네, 저도 갑니다.